결단을 잘 내리신다라고 하면 정말 아, 그때 내가 그렇게 원래 평소에 나처럼 행동하지 않길 정말 잘했어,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뭔가 확 바뀌는 것들이 보여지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5년 하반기 개띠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 와봤고요.
안녕하세요. 네.
올 하반기 남은 하반기에 개띠분들한테 보이시는 가장 큰 어떤 운세라던가 또 일어날 일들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개띠분들은 걱정이 너무 많아요.
음,
걱정을 굉장히 많이 끌어안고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은 걱정을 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네.
생각이 너무 많고 걱정이 많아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그냥 흘려듣거나 흘려서 생각하고 신경 안 쓰는 것들을 다 이제 하나하나 이제 모아요.
네.
모아서 걱정 인형으로 끌어안고, 아, 나는 이게 걱정이고 저게 걱정이고 이러면 어떡하지?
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도 많고 걱정도 진짜 많은 분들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단력이 조금 부족한 거죠. 이걸 하자라고 추진하기보다는 걱정하면서 조금 미루고, 아, 혹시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지?
음, 음,
혹시 안 되면 어떡하지?
음,
이런 생각들을 조금 많이 하셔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걸 좀 내려놓고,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할 때 좀 확실하게 마무리를 잘 지으셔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걱정을 하기 때문에 여지를 다 두시나 봐요.
음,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어떤 선택에 있어서도 그렇고 언제든지 내가 되돌아갈 준비를 한다든지, 언제든지 이것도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는다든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래서 좋아질 수 있는 상황에 자꾸 발묶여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보여지니, 이분들은 좀 맺고 끊는 걸 연습을 하고, 걱정이 되더라도 아, 그거는 그 일이 일어나면 걱정해야지, 지금은 아직 먼 미래니까 안 일어났으니까 그래 이건 내려놓자 하고 조금 결단이 되게 많이 필요한 시기라고 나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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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분들이 운이 없는 게 아니고 걱정하다가 망설이다가 시기를 다 놓치는 거거든요.
아,
이분들은 시기만 잘 맞추면 성장하거나 아니면 성공할 수 있는 분들, 돈을 많이 만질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시기를 못 맞춰서 오늘 해야 될 거를 미루다가 기회를 놓치고, 다음 주에 해야 되는 걸 오늘 급하게 일단 해보다가 안 되나 봐 하고 포기를 했는데 그 문은 다음 주에 열리고, 이런 상황으로 시기를 잘 못 맞추는 분들이 많아서
음, 어, 음,
조금 결단력 있게 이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시기만 잘 맞추신다라고 하면 이분들은 앞으로도 더 운기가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죠.
어,
딱 결정을 하고 막 배포가 이렇게 확 있는 분들보다는 고민을 하고 내가 이거 잘못되면 다른 사람들까지도 힘들어지는 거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니까 이제 소심한 분들이 더 많은 거죠.
음,
그래서 아, 뭐 아니면 도지 이렇게 해서 잘 되면 잘 되는 거, 안 되면 쪽박 차는 거지 이렇게 가는 분들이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중간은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음, 음,
<laughs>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던데 이런 성향이 더 많기 때문에.
음,
그리고 힘들면 더 힘들지 않기 위해서 유지를 하려는 성향이 크지, 그래 난 도전을 해볼 거야 이런 게 덜하기 때문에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남은 하반기에 조금 생각을 정리를 하셔서 결단을 제때제때 잘 내리시는 게 이분들한테는 운기가 올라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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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올해는 이분들이 움직여야 되고, 뭐 활동해야 되고, 본인들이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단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 건가요?
네. 네. 그쵸. 결단을 내려야 되는 시기가 올해 이제 하반기에 열리는데 그 전처럼 결정하지 못하고 미루거나 망설이거나 여지를 남겨두면서 흐지부지 해버리면 나한테 온 기회조차도 다 놓칠 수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 기회를 언제 어느 시점에 잡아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 음. 음. 근데 그 기회라는 건 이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기회인 거죠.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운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운을 잡느냐 놓치느냐는 한 끗 차이인데, 원래 살던 대로 산다라고 하면 이걸 놓칠 수밖에 없는 운이라 지금 보이는 것들이 좋게 변화할 수 있는 운들인데 그전처럼 흐지부지 하지 마시고 결단을 잘 내리신다라고 하면 정말 아, 그때 내가 그렇게 원래 평소에 나처럼 행동하지 않길 정말 잘했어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뭔가 확 바뀌는 것들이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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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네요. 이런 시기에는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의 어떤 조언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사람의 도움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좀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쪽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은 걱정이 많아서 주변에서 아무리 걱정스러운 얘기를 하든 좋은 얘기를 하든 모든 게 다 걱정이거든요.
음. 아, 그런 얘기마저도.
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류는 조금 많이는 하셔야죠.
아,
왜냐면 그 속에서 내가 정말 운이 열렸기 때문에 좋은 말도 들리고 나쁜 말도 들리지만 내가 올바른 판단을 하려고만 한다면 그게 조금 걸러지긴 할 거거든요.
음. 아,
본인이 이제 그게 걱정이 돼서 안 듣고 안 보면 그 사람들의 말로 인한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는 시기에 이제 기회조차 얻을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그죠. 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사람을 인연을 만나려면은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생기려면은 나가야 된다.
그쵸. <laughs> 집에만 있는데 남자친구가 못 생기고.
예, 아무리 결혼운이 있고 인연운이 있어도 집에만 있으면은 생기지 않는다.
네. 네.
이분 딱 개띠분들이 딱 이런 상태이셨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외적인, 대외적인 활동을 조금 많이 하시면 나한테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진다.
음,
왜냐면 걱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금 폐쇄적인 분들이 많아요.
음,
나는 이렇게 힘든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성장할 수 있는 시기에 이분들은 오히려 조금 침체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개띠분들은 정리하면은 집안에 숨어 있는 것보다는 나오는 게 더 유리한 형국이다.
네. 그쵸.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그럼 개띠분들도 뭐 주의할 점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조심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도 보이실까요?
네. 일단은 조금 가족 간에는 마찰이 좀 많이 일어나는 걸로 보여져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배우자가 됐건 아니면 부모 자식 상간이 됐건 아니면 정말 뭐 시댁이 됐건 친정이 됐건 뭐 처가가 됐건 본가가 됐건 조금 가족들로 마찰이 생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부딪히기보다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식으로 좀 잘 넘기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가족이랑 부딪히면 내 운기까지도 깨트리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가족이랑은 절대 싸우거나 다투시면 안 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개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는 또 그만큼 이런 분들이 좀 운이 좋다는 거고 또 선생님이 좋은 기운을 나눠주신다는 거니까 개띠분들이 힘내셔서 남은 하반기 더 잘 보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